친구들 안녕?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에 온 걸 환영해! 여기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즐거운 놀이공간이야. 나랑 함께 신나게 놀아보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먼저 만날 곳은 생태 놀이마당이야. 하늘을 나는 멋진 매를 닮은 그물 놀이대에서 껑충껑충 뛰어도 보고, 세발낙지를 닮은 놀이대에서 술래잡기 한 판 어때? 빙글빙글 도는 회전놀이도 할 수 있고, 마음껏 뛸 수 있는 트램펄린과 다양한 그네도 탈 수 있어. 이보다 더 신날 수 있을까? 모험과 스릴이 가득한 모험 놀이마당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슝! 자이언트 슬라이드도 타고 짚라인을 타며 하늘을 날아보는 건 어때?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연놀이 마당에서 섬의 주인이 되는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 진짜 재밌겠지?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면 더 재밌는 놀이공간이 우리를 기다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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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체험실이야. 우와, 금방이라도 살아서 튀어나올 것처럼 동물과 식물이 움직여. 너무 신기하고 아름답지 않아? 근데 친구야, 혹시 게임이나 퀴즈 좋아해? 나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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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 여기 체험실에서 게임도 하고 퀴즈도 풀고 신기한 가상현실 체험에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루 종일 놀고 싶은 이곳의 이름이 뭐라고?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 잊으면 안 돼! 아, 이걸 빼먹을 뻔했다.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에는 재미있는 놀이공간도 가득하지만 친구들이 보면 너무너무너무 신기해할 전시실도 많이 있거든. 다양한 동물과 식물의 모습을 생생하게 만나고 연구자 체험까지 할 수 있는 상설 전시실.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할 이야기를 가득 담은 기획 전시실도 있으니까 언제든 즐거운 마음으로 놀러와. 어디라고? Welcome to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